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월 28일 1시 54분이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자, 에코프로가 오늘도 미친듯이 또 상승세 20% 가까이 또 상승세가 나오고 있죠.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저항 맞았던 자리를 뚫어주고 다시 한 차례 지지를 받으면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일단 분석해드린 대로 잘 올라가지고 있어서 기분은 좋고, 이때 영상 어제 하나 올려드렸어요. 1월 26일자로 해가지고 이틀 전에 영상을 여기 부근 말씀드렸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올려드렸고, 4,000분 넘게 좀 시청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 영상에서 제가 또 중요한 내용을 하거든요. 이때 당시 주가가 12만 5천원이었는데 이때 당시 제가 뭐라고 말하는지 짧게 시청하고 바로 분석 영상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래서 이 두 자리를 체크해 놓으세요. 단타 하시는 분들 혹은 스윙으로 끌고 가시는 분들 다 유의미한 자리예요. 11만 8천원 그리고 10만 7,500원. 이 라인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리스크를 감수하고 taking 해볼 만한 자리다. 그렇게 좀 분석을 하고 있고, 여기가 깨지지 않고 지지를 받는다 하더라도 다시 한 차례 상승폭이 나올 수 있고, 반대로 여기가 밀렸을 때는 이 아래에서 지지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 여기도 강한 저항선이었던 게 지금 2주 가까이 3주 가까이 저항받았던 자리를 뚫어주고 지지받고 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retest 자리라고 하면은 충분히 우리가 여기서도 2차 매수를 해봐도 괜찮은 자리다. 1차, 2차. 자, 제가 요렇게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 해당 구간이 이 근사치부터는 우리가 분할 매집을 해봐도 괜찮다. 1차, 2차 자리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서 주가가 눌렸을 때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오늘 또 큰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때도 이제 개인적으로 매집 신호 알림 문자 다 남겨드렸죠. 그래서 이때 이제 매집 신호 알림 문자 받아가지고 매수하신 분들 대부분 우리 구독자분들이실 텐데 큰 수익 또 축하드립니다. 이때도 남겨드렸고, 과거로 가서도 최근에 이제 에코프로로 정말 큰 수익 많이 봤죠. 이때도 남겨드렸고, 이때도 남겨드렸고, 이때도 남겨드렸죠. 그래서 역대급으로 크게 올라가고, 그리고 제가 그때 당시 말했죠. 이렇게 올라올 때 이런 주가 조정은 이제 여기선 안 나올 거다. 왜? 다시 한 차례 5이평선을 타고 이평선들이 여기서 역배열에서 다시 한번 정배열로 크게 turnaround가 됐기 때문에 정말 강한 상승 추세로 이 분홍 색깔 5이평선만 타고 올라갈 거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주가가 흘러나와주고 있네요. 너무나 좋은 흐름세고 또 제 분석이 맞았다라는 점도 좀 개인적으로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일단은 신규로 잡고 싶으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기서 FOMO를 느끼셔가지고 나 지금이라도 타야 되나? 나 버리고 가는 거 아니야? 손익비로 정말 안 좋습니다. 손절값 대비해서 수익폭이 너무나 작아요. 오히려 수익이 마이너스로 찍히고 마이너스 1이라고 치면은 손절이 2 정도 됩니다. 그래서 너무 안 좋은 자리기, 손익비가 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 한 차례 말씀드리면은 개인적으로 새로 신규로 잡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요렇게 측정하시면 돼요. 요렇게 상승 추세 라인이 한번 이어졌죠. 요렇게 그어 보시면요, 여러분들도 똑같이 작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그어 보시면은 요렇게 딱 보이실 겁니다. 새로운 이제 저항 라인이었던 채널을 저항받고 저항받고 뚫어줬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까지 눌렸을 때가 괜찮은 타점입니다. 그 금액대는 이제 대각선이어서 제가 정확하게 측정은 해드리기 힘들지만 뭐 이번 주 중으로 만약에 조정폭이 나온다라고 하면요, 대략 한 요 정도 선까지 시간이 길게 지나가면은 점점 더 높아지긴 하겠지만 뭐 이번 주 이제 며칠 안 남았죠. 눌렸을 때 이 부분 대략 한 15만원 선에서 못 잡으신 분들은 1차로 들어가 봐도 괜찮다. 이거 너무 고점 아니에요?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이 상승 channeling을 지금 이렇게 하나 상승 channeling이 이제 parallel 채널이 보이실 건데, 요거를 다시 한번 하방 돌파해주는 음봉이 나오면요, 여기까지 빠집니다. 제가 처음으로 말씀드렸던 1, 2차 매수 해봐도 괜찮은 구간. 근데 이거를 우리는 이제 페이크 아웃이라 하거든요. 다시 진입을 하게 되면 그럼 보통 채널 반대쪽까지 가는 성향이 있어요. 그게 parallel 채널의 특성이에요. 하지만 이제 그렇게까지 움직임이 안 나올 것 같고, 여기에서 눌렸을 때 하루 이틀 정도 지지를 받아주면요, 다시 새로운 상승 파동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 부분부터는요. 그래서 지금 손익비를 따져봤을 땐 너무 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주가가 한두 차례 눌렸을 때, 그래서 이 부분까지 왔을 때가 신규로 잡아보면은 괜찮은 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저랑 비슷하게 생각 드시는 분들은 당연히 상승이라고 남겨주시고, 아니다 주가 조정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조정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에코프로 자체가요, 지금 현재는 이 parallel line 상단 부분을 돌파해 준 것이 일단은 1차적으로 매우 긍정적으로 우리가 좀 해석해 볼 수가 있겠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다시 한번 이 상단 채널 라인을 하방 돌파해주는 음봉이 나왔을 때는 주가 조정은 다시 한번 이 하단 부근 채널까지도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 그 부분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때 당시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신규로 들어가 보면 괜찮은 타점이다. 이 근사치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laughs> 이제 좀 개인적인 얘기를 잠깐 말씀드려 볼 건데, 제 개인 번호로 이제 기프티콘을 좀 많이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반복적으로. 물론 뭐 제가 이번 주 저번 주 해가지고 올라간다라는 종목들은 다 분석들이 어느 정도 예측이 다 됐고, 그리고 떨어진다라는 주가들은 대부분 다 이제 조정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뭐 치킨이나 피자 이런 거 기프티콘 보내주시는 분들 계신데 보내주실 필요 없습니다. 마음은 감사하게 받겠지만 저한테 돈 쓰지 마시고 차라리 여러분들 그냥 투자하고 있는 종목 있으면요, 한 종목이라도 한 주 정도라도 더 그냥 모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더 득이 됩니다. 저한테 보내주실 필요 없고, 제가 그런 기프티콘이나 뭐 그런 걸 받으려고 영상을 양질의 영상을 제공해드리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건 그냥 구독과 좋아요 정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저한테 돈 쓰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들 투자하고 있는 종목에 한 주라도 더 사시는 게 여러분들 미래를 향해서는 더 낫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제 26년도에 여러분들한테 두 가지 약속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좋은 저점에서 잘 잡을 수 있는 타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분석을 나름 해가지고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차트 보는 눈만큼은 제가 100% 길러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약속이 뭐였냐면 주식에 대해서 재미를 느끼게끔 해드리겠다 했는데, 이 재미가 결국엔 여러분들한테 수익이더라고요. 제가 백날 첫날 차트 보는 눈만 길러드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지 못하면은 주식에 대해서 재미도 없게 느끼게끔 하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래서 이 세력 매집 신호를 저희가 구독자가 이제 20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죠. 그래서 감사 이벤트로 해가지고 요 세력 매집 신호 오픈해드리겠다고 했는데, 요거 차후에 이제 어떻게 설정하고 활용하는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래된 팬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올해로 이제 9년 차입니다. 저도 이제 10년 차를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9년 차 전업 투자자고, 제가 9년 동안 눌림목 매매 하나만을 했어요. 그렇게 한 이유가 최대한 남들보다 저렴하게 사가지고 저도 이런 완전 극점에서 팔진 못하더라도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팔 수는 있습니다. 그게 유일한 게 눌림목 매매만이 가능해요. 근데 이 눌림목 매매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9년 동안 저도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쌓았을 거 아니에요. 세 가지 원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원칙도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볼 건데, 못 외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 화면을 캡처하시거나 혹은 메모장을 키셔가지고 따로 작성을 해주시는 거를 좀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그냥 에코프로 갖고 왔기 때문에 이 해당 보이는 차트로 설명을 바로 드릴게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요, 급하게 매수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자, 두 번째가요, 주가 조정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자, 쉽게 말해서 주식의 가격이죠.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린다. 플러스로 이때 당시에 해당 거래량을 보세요. 평균적으로 매도 거래량이 있나요? 없죠. 이게 포인트예요. 매도 거래량 또한 줄어들어야지 여러분들이 두 번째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주가가 줄어들면서 매도 거래량도 줄어들어야 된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 세력의 매집 신호가 떠야 된다. 이 세력의 매집 신호가 뜨면은 전 이때 매수해요. 이 3박자를 저는 9년 동안 지켰고 이번 주 저번 주도 지키면서 매매를 하고 있고 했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주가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동일해요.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도 거래량도 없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세력 매집 신호가 뜬다. 그러면은 매수 들어갑니다. 물론 기간 조정이 나왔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어떻게 했죠? 이렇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모든 코스피, 코스닥 상장되어 있는 종목에는 다 자동으로 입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나는 직장인이고 자영업자여서 이런 거 뜰 때까지 차트를 찾아보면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만든 게 구독이라고 제 개인 번호를 남겨주시면 세력 매집 신호 알림을 발송해드려요. 그래서 뭐 아무 종 뭐 셀트리온 들어가 볼까요? 뭐 이럴 때도 바닥권에서 잘 떴죠. 과거 차트를 보면은 또 바닥권에서 잘 떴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뜰 때마다 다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판단했을 때 아, 에코프로에서는 요 정도에서는 우리가 들어가 봐도 괜찮은 자리다. 이 삼박자가 컨펌이 됐을 때, 성립이 됐을 때 제가 문자를 남겨드립니다. 어떻게? 에코프로에서 세력 매집 신호 발생됐고요. 저희 평단가는 얼마고 목표가는 얼마입니다. 여기 도달하면은 우리 보유하고 있는 물량 중에 30%에서 40% 정도는 익절을 하고 나머지 60%에서 70%를 끌고 가는 전략으로 대응을 할게요 라고 문자를 다 정리해서 남겨드려요. 그래서 바쁘신 분들은 이제 제 개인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 자동으로 신청이 완료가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 구독자라고 해서 여기 좌측에 보이시죠? 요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제 개인 폰으로 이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서 뒤에다가 종목명 있죠. 내가 요런 식으로 오늘 에코프로 분석을 제가 해드렸고 여기서 타점 잡아드렸죠. 그리고 가격대 체크해드리면서 대응 전략까지 남겨드렸는데 요런 식으로 분석 영상을 좀 빠른 시일 내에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선택하셔가지고 한 사람당 3개씩은 받고 있으니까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 남겨주시면 빠르면은 하루, 길어도 한 5일 안짝으로는 실시간 차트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대응 전략 같은 거 다 짜드리면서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 해드립니다. 그래서 뭐 어떤 종목을 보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요. 저점에서 잘 잡았는데 뭐 몇백 프로 수익 중이다. 근데 주가가 살짝 눌리고 있는데 이거 언제까지 떨어질 거냐, 혹은 어디서 분할해야 익절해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반대로 고점에 물려 있었는데 주가는 지속적으로 빠지고 있어요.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종목들 분명히 한두 가지 정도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3개까지는 받겠다라고 한 거니까 그런 종목 있거나 궁금한 종목 있으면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서 뒤에다가 종목명도 같이 남겨주세요. 뭐 간혹가다 이제 10개에서 20개씩 <laughs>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러면 제가 문자를 확인해도 영상을 촬영해드릴 수가 없는 게 너무 많은 분들이 밀립니다. 순번이. 그렇기 때문에 3개까지 좀 양해를 해주시고 보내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한 주에 보통 문자를 300통에서 400통 가까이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3개도 많더라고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1월 달까지만 3개씩만 받고 2월 달부터는 제가 한 종목에서 두 종목으로 해서 빨리빨리 다른 분들 종목도 신속하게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다음 달 2월 달부터는 한 종목에서 두 종목으로 좀 줄일 거다라는 부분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활용하고 어떻게 세팅하는지 설정하는지 이런 거 천천히 설명드리면서 잘 극점에서 잡아서 스윙 전략으로 끌고 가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종목은요, 카카오 종목이고 이 세력 매집 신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세력 매집 신호가 36,300원 부근에서 매집 신호가 두 번이나 떴죠.
이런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요, 이런 주포들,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와야 돼요. 그거를 제가 차트에 주포들의 이상한 자금 현상이 포착이 되면은 이렇게 표시되게끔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주포들의 매집 시그널이 뜨면요, 며칠 안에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한다. 이때 당시 36,300원, 지금 이때 당시 71,000원입니다. 무려 2배 가까이가 상승폭을 보였죠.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아, 주포들이 매집이 들어오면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러한 타점, 그리고 요러한 타점, 요러한 타점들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요런 거를 이때 들어갔으면 우리 큰 돈 벌지 않았겠냐 라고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앞으로 놓치지 말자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같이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저희 주식연구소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조만간 넘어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901-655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주포들의 진입 시기 실시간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 주식연구소 구독자 채널 수가 이제 곧 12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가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면서 분석과 아까 말씀드렸던 주포들의 매집 시기를 근거로 좋은 타점 또한 이제 매일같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독자가 12만을 가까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주식의 재미와 그리고 돈까지 벌 수 있는 지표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8년 동안 사용한 세력 매집 신호, 쉽게 말해서 주포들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좋으시죠? 자, 좋으시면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laughs> 자, 이 세력 매집 신호는요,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말고 이번에는 자, 클로봇이라는 저희 주력주인데요. 주력주에서 과연 어떻게 우리가 지금 돈을 벌고 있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가격 아래에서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3번이나 떴죠. 이때 당시 가격 15,940원, 대략 16,000원입니다. 그리고 나 주가는 며칠 안에 어떻게 했다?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다. 이때 당시 고가가요 46,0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려 우리가 3.5배 가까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면 어떻게 된다? 아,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보여주는구나. 자, 그리고 기간 조정이 나올 때 여기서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3번이나 떴죠. 그리고 나서 며칠 안에 어떻게 됐다? 주가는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다.
이때 당시 평균 종가가요, 34,900원, 35,000원 정도입니다. 지금이요 59,300원입니다. 자, 그리고 클로버뿐만 아니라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고요. 최저가 1,453원에서 세력 매집 신호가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며칠 있다가 주가는 폭발적인 상승. 이때 당시 고가가요, 얼마예요? 5,240원입니다. 무려 4배 가까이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자리다. 이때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지금도 뜨고 있네요. 그러면 조만간 어떻게 된다? 우리는 주가는 상승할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요거를 저는 우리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벤트로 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요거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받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901-6552번으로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요, 저희가 이제 이벤트로 보내드리는 거다 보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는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이 순간에 지금 받아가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문자를 주고 계세요. 요거 분석해달라, 요 종목 포트폴리오 좀 분석해달라, 세력 매집 신호 보내달라, 다양한 연락을 제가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저한테 남겨주셨다고 하더라도 제가 1분 만에 <laughs> 1분 만에 답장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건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기분 좋게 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의 재미도 느끼면서 수익도 볼 수 있게끔 제가 다 가이드도 잡아드리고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들 받아가고 계시니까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에코프로 차트로 넘어와 보면 아까 제가 이렇게 상승 channeling, parallel line 채널이 하나 형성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요 채널 라인도 여러분들이 조금 그어 놓으시고 좀 대응을 하시면은 기준점이 좀 잡히실 것 같고, 요렇게 그어 놓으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괜찮은 부근대 가격대는 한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한 15만원에서 14만원 후반대 그렇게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parallel 채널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요, 요렇게까지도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 상승했던 이 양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이 나오고 다시 한번 이 parallel line 채널 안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은 통상 이론상으로는 반대쪽 채널까지도 요런 식으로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도 저항 맞고 빠졌을 때는 반대쪽 채널까지 도달을 해줬죠. 그런 식으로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페이크 아웃이 아니라는 것이 우리한테는 일단 1차적인 관문이 될 거고, 제가 봤을 땐 다시 한번 눌리진 않을 것 같아요. 거래량도 터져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대신 뚫어주면은 앞전에 있던 저항 라인을 뚫어주면은 다시 한번 retest 가격은 올 거다. 그래서 신규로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 상승 추세선, 요 parallel line 채널 요 부분에서 신규로 잡아봐도 괜찮은 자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금액대 잘 체크해 놓으시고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대부분 이제 수익 쪽으로 우리가 많이 좀 수익을 봤죠. 종목들도 많이 제가 다뤄드렸고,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제가 최대한 수익으로 끝내드릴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저는 주식연구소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